이 앞에 보이는 이 한옥이 어, 굉장히 유명한 카페고요. 이제 노란우체통 또는 느린우체통이라고 하는 장수동의 유명한 그 카페에 지금 제가 나와 있습니다. 이 카페 뒤쪽에는 이 하우스 분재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이 좀 정겨운 텃밭, 상추밭이 있네요. 상추밭. 그리고 파도 심어놨고, 그리고 이게 이제 약간 굴뚝 같은데, 와, 이거 용도가 와, 궁금합니다. 이게 어떤 용도인지는 모르지만 그냥 굴뚝으로 사용했던 것 같은데 완전 오래된 그런, 어, 그런 도구들이네요. 진짜 옛날 시대. 항아리가 있고, 그리고 하우스가 있고요. 여기 불과 제가 살고 있는 인천에서 불과 떨어지지 얼마 안, 안 된 곳인데 이렇게 이제 정겹고 아주 시골스러운 곳을 차 타고 한 이십 분 정도밖에 안 안, 안 온 것 같은데요. 이렇게 정겨운 곳이 있습니다. 와, 경운기도 있네요. 야, 어릴 때, 어릴 때 큰 집에 가면 이런 경운기가 굉장히 많았습니다. 이런 낫 이런 것도 있고 집게도 있고, 와, 그 농기구들이 굉장히 좀 많이 있네요, 지금 현재. 여기는 이제 약간 주민이 생활하는 곳이라서 어, 좀 내부까지 찍을 수는 없습니다. 사생활 침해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. 그 다음에 음, 개집이 있고, 음, 유명한 그 노란우체통 카페 뒤편에는 이렇게 시골스러운 어, 풍경을 제가 구경할 수 있습니다. 근데 사람들이 이쪽 뒤쪽에 있는 풍경에는 굉장히 관심이 없죠. 왜 그러면 이제 예쁜 카페나 이런 데를 찾기 때문에 사람들이. 아, 저기는 약간 군부대다. 아, 군부대로 보이네요. 어.
약간 닭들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어? 무슨 약간 거름, 약간 거름 같은 거를 이렇게 지금 모아놨네요. 지금. 아, 이건 나무를 베서, 아, 버섯을 키우는 건가? 버섯을 키우는 이런 나무에다가 이렇게 재배를 하려고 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기 앞에는 아이들이 뛰어놀고 있네요. 뭐하는 아이들인지 모르겠, 아이고, 뭐하는 아이들이, 뭐하는 아이들인지 모르겠지만 아주 정겹게 뛰어놀고 있습니다.
안녕하세요.
어, 어디서 오셨어요?
저 서울이요.
아, 서울에서 오셨어요?
네.
아, 그랬어요? 너 영상에 나가면 안 돼? 나가도 돼?
상관없어요.
상관없어? 아, 이게 저희 조카들이에요, 사실은. 저희 조카들. 저희 조카들이랑 같이 놀러 왔는데, 지금 여기, 특히 둘, 특히 둘째는, 어, 이 잘생긴 둘째는 아주 시골스러운 이런 데를 아주 좋아해가지고요. 한번 데리고 와봤습니다. 저도 이거 노란 우체통이라는 카페는 지금 두 번째 왔는데, 뒤편은 저도 지금 자세히는 처음 봐요. 근데 위에서 물이 내려오고 하는데, 저기 위에 담벼락 같은 데는 제가 생각할 때 약간 군부대 담벼락으로 보이는데, 저기 여기 이제 도시에만 있다가 군대 담벼락을 보니까 저도 이게 굉장히 사실 신기합니다. 이 광경이. 야, 그렇게 돌로 다 던지면 생태계 다 파괴, <laughs> 파괴되는데, 응? 죄송합니다. 저희 조카들이 신이 나서 그런데, 와, 이게 좋네요. 와, 이거 봐봐. 그리고 사실 여기가 장수동이라는 마을인데, 이 마을에는 저기 유명한 팔백 년 된 은행나무가 있어요. 사실 그 나무가 굉장히 유명해서 그 나무 때문에 이 마을이 굉장히 유명합니다. 그리고 여기는 약간 둘레길 같아요. 지금 보니까. 지금 보시면 약간 군부대, 이게 초소가 보이네요. 이게 화면으로는 잘 안, 안 잡히겠지만 제 눈에는 저기 군부대 약간 원두막 같이 생긴 데가 어, 굉장히 그림적이고 풍경이 아주 아름답습니다. 지금.
그리고 이렇게 고개를 틀어서 이쪽으로 하면, 얘들아, 닭 있어, 닭. 닭. 여기 텃밭이 있고요. 이렇게 걷다 보면은 시골 토종 닭들이 이렇게 있네요. 와, 닭들이, 닭을 키우는 농장입니다. 여기서 이제 닭, 예, 닭을 키우는 장면이고요. 아, 저기 뒤에는, 아하. 아주 이게 도시에서는 볼 수 없는 아주 시골, 시골스러운 어, 그런 풍경입니다. 저는 이게 아주 마음에 드네요. 아이고. 자, 이렇게 넓은 들판이 이렇게 있고요. 저쪽은 이제 대로변 도로고요. 동아, 여기 닭장 뒤에 있잖아. 잘 봐봐. 말 타고 다녀. 사람들이 말 타고 다녀. 어.